이천이십오 기아 피칸토는 소형 해치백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균형 있게 갖추며 도심 생활에 최적화된 자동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 적용되어 한층 세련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존보다 넓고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었으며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도로 위에서 시인성을 높임과 동시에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범퍼 라인은 과감하고 스포티하게 다듬어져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짧고 컴팩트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가 새롭게 적용되었고 수평으로 넓게 뻗은 라인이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리어 범퍼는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피칸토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효율적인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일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각각의 엔진은 연비와 효율성을 중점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도심에서 잦은 정차와 출발이 반복되는 환경에서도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하며 회전 반경이 좁아 주차나 골목길 주행에서 큰 장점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오 단 수동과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승차감과 정숙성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보다 안정적으로 조율되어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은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하이빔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기본적인 차체 강성도 강화되어 충돌 상황에서의 보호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전자식 주행 안정화 장치와 여섯 개의 에어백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피칸토가 단순히 작은 차가 아니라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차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소형차 특유의 공간 제약을 최소화하기 위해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디자인되었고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어 일상적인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시트는 작지만 편안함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뒷좌석 공간도 소형차 기준으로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천오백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하면 이천만 원대 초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사양과 상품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유지비와 저렴한 보험료까지 감안하면 첫 차를 구입하려는 대학생, 사회 초년생 또는 세컨드카를 원하는 가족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기아 피칸토는 소형 해치백 시장에서 디자인, 주행 성능, 안전성, 편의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고르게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시 생활에 적합한 차를 찾는 분들에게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선택이 될 것이며 오랜 시간 사랑받을 수 있는 소형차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